8살 말티즈, 심장병, 관리 방법. 안녕하세요. 박사님, 9살 말티즈 강아지를 키우고 있는데요. 며칠 전 아이가 기침을 하길래 병원에 데려갔었는데요. 강아지한테 심장병이 발병했고 또 폐수종이 왔다고 해서 동물병원 응급실에 있다가 퇴원하며 7일치 심장약을 처방받았습니다. 약을 먹이고 나서 다행히 기침은 안 하는데요. 하지만 강아지가 약을 먹고 나서는 예전과 다르게 밥도 잘 먹지 않고 또 기운이 없는지 혼자 엎드려 있기만 합니다. 되도록 편하게 해주려고 아이를 가만히 놔두는데 많이 안쓰럽고 걱정이 되는데요. 심장약을 먹고 왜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것인지, 특히 심장약 부작용은 아닌지가 궁금하고요. 그리고 병원약보다는 박사님이 추천해주신 영양제만으로 심장병을 관리하고 싶은데 그래도 괜찮을까요? 집에서도 편하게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을 수는 없을까?
집에서도 핸드폰으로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펫닷컴에서 수의학박사 닥터엠에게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아보세요.
안녕하세요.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박사 닥터엠입니다. 폐수종으로 병원에 입원까지 시키셨었다니 걱정이 크셨을 것 같습니다. 소형 품종 강아지 심장병은 좌심방과 좌심실 사이에 위치해 여닫이 문 역할을 하며 심장박동 시 혈액을 좌심방에서 좌심실로 이동시키는 이첨판에 문제가 생긴 이첨판 폐쇄부전증이 대부분인데요. 이첨판에 문제가 생겨 여닫이가 원활하지 못하면 심장이 박동할 때 좌심방에서 좌심실로의 정상적인 혈액 이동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리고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남아있는 혈액에 의해 물리적 마찰을 받는 좌심방이 커지는 심장비대가 나타나게 되며 비대해진 심장이 호흡기도를 압박 자극하면서 좁아지게 하기 때문에 강아지가 캑캑거리거나 거의 울음 같은 소리를 내는 마른 기침을 하거나 호흡이 곤란해지는 것입니다. 질병이 더 진행되면 좌심방에 고여있던 혈액이 폐정맥을 통해 폐로 역류, 폐에 물이 차는 폐수종을 유발하는데요. 폐수종은 호흡기도 내에 분비물을 증가시켜 자극을 가하며 불편을 초래하기 때문에 강아지가 맑은 콧물이 비치는 습한 기침을 하거나 호흡이 곤란해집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 심장비대와 폐수종이 함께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 강아지 기침이나 호흡곤란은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심장비대가 먼저 나타나고 폐수종이 후에 나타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심장비대보다 폐수종이 먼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병원에 입원해서 검사했을 때 심장비대 없이 폐수종만 문제된 것인지 대한 확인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병원에서 처방받은 심장약을 먹였더니 기침이 빠르게 완화됐다면 폐수종으로 인한 호흡기도 내 분비물 증가가 기침의 직접적인 원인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문제는 강아지 심장약의 부작용입니다. 심장약 사용 후 기침은 멎었지만 아이가 기력이 떨어지고 밥을 잘 먹지 않는다면 심장약 사용이 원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우선 안전한 심장영양제를 먹이시며 아이 상태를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현재 심장병 진행 단계를 알 수 없지만 강아지한테서 기침이나 호흡곤란 같은 심장병 관련 증상이 나타난 지 얼마 되지 않았다면 먹인다고 치료가 되는 것이 아닌 반면 부작용 위험이 있는 심장약을 서둘러 사용하실 필요는 없기 때문입니다. 강아지 심장영양제는 심장박동을 돕고 심장세포를 보호하며 문제가 생겨 정상적인 심장보다 더 많은 일을 해야 하는 심장에 충분한 에너지를 공급하는 데 도움이 되는 기능성 성분들로 구성된 매우 안전한 건강식품이며 닥터엠 하트 플래티늄에는 안전한 천연 이뇨작용이 있는 민들레 잎이 포함돼 있어 심장병 관리는 물론 폐의 찬물로 인한 기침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 심장병이 악화되면 강력한 강심제나 이뇨제, 그리고 혈압을 낮추는 약이 필요할 수도 있지만 이런 약을 먹인다고 심장병이 치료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우선 안전한 심장영양제를 먹이시며 아이 상태를 지켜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아이가 기침을 하거나 호흡이 곤란하면 호흡기 영양제 닥터엠 알티골드를 심장영양제와 함께 먹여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짠 음식을 피하고 아이가 잘 먹는다면 계란요리나 살코기, 북엇국 같은 에너지를 만드는 데 좋은 고품질 단백질을 사료에 섞어 먹이며 아이 상태를 지켜보시고 변화나 이상이 생기시면 즉시 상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때 필요한 조치나 대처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모쪼록 아이가 편안하고 행복하게 지내게 되길 바랍니다. 궁금증 해결에 도움이 되셨기 바라며 앞으로 강아지 관련 이런저런 궁금증을 풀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 다음 편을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박사 닥터엠이었습니다.